소닉 더 헤지혹, 제 최애입니다. 소닉은 대난투 사에서 굉장히 이상한 포지션에 있었습니다. 최속의 기동성과 내 돌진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닉의 메인 플레이 스타일은 스핀 캔슬을 반복하며 구석에서 놀다가 상대의 실수를 찌르는 방식이었죠. 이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소닉을 싫어했습니다. 정말 지루하고 소닉답지 못한 스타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대난투 얼티밋에서 소닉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엠케이리오가 인비테이셔널에서 소닉을 자주 사용한 점과 소닉의 여전한 인기 덕분에 E3 이후 소닉에 대한 정보가 많이 풀렸고, 얼티밋의 소닉과 대난투 사의 소닉이 정말 다른 캐릭터라는 것도 금방 밝혀졌습니다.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을 들고 온 소닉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소닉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대난투 얼티밋의 큰 시스템 변경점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죠. 대난투 얼티밋은 대난투 사보다 훨씬 빠르고 묵직한 게임입니다. 격투 게임의 삼 요소 중 공격이 강화되고 방어와 잡기가 약화되었습니다. 일단 모든 공중기의 착지 delay가 감소되었고 캐릭터들의 넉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에 반해 shield와 잡기는 nerf되었죠. 퍼펙트 shield의 판정이 shield를 올리는 타이밍이 아닌 shield를 내리는 타이밍으로 바뀌어서 perfect shield를 노리기 어려워졌습니다. 회피를 연속으로 쓰면 회피 delay가 증가하게 되었고, 공중 회피는 delay가 크게 증가된 대신 공중 회피를 에어 대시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시를 cancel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와 빠른 플레이를 장려하게 되었고, 수비적이고 회피적인 플레이를 약화시켰습니다. 이 모든 변경점은 소닉에게도 적용이 되며 소닉의 플레이 스타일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얼티밋 소닉을 대난투 사 소닉에 간단히 비교해보면 스핀 대시를 제물로 바쳤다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대난투 사에서 top tier였던 걸 감안하면 의외로 buff와 nerf를 동시에 받은 케이스죠. 일단 악명 높은 스핀 대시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spin dash spin cancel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spin cancel이라고 불리는 기술은 대난투 사 시절에 소닉의 중립 상태와 심리전을 책임지는 기술이었는데 이 기술이 없어졌어요. 이번 작에서 소닉이 받은 가장 큰 nerf입니다. 두 번째로 spin dash 자체가 약화되었습니다. 적게 충전된 spin dash가 shield를 못 지나치게 되었고, spin dash의 지속시간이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spin dash를 계속 차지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spin dash 콤보도 연결하기 좀 어려워졌죠. 여러모로 spin dash를 운용하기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spin dash가 nerf만 받은 것은 아닙니다. 일단 full charge된 spin dash가 점프 없이 직진하게 되었고, spin dash를 충전하면서 점프했을 때 공중에서 spin dash를 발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비에스비에스가 삭제되었습니다. 비에스비에스가 뭔지 궁금하시다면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긴 한데 어, 모르시는 게 좋아요. 얼티밋에서 삭제된 시스템이니까요.
어쨌든 소닉의 생명줄이나 다름없던 스핀 대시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맞아버렸습니다. 더 이상 스핀 대시를 중립 상태에서 운영하는 건 불가능해져서 상대를 공격할 때나 이동을 보조할 때 정도에만 스핀 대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스핀 대시 점프 후에 공중회피로 추가적인 이동이 가능해서 기동성과 안정성이 늘었지만 util성이 크게 감소해서 그렇게 좋은 교환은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아쉽게도 스핀 차지 역시 스핀 대시와 비슷한 변화를 받았습니다. 아, 딱히 길게 얘기할 거리는 없네요. 스프링 역시 약간의 nerf를 받았습니다. 웬만한 상황을 스프링으로 탈출할 수 있었던 게 문제였는지 스프링의 무적 시간이 감소했습니다. 스프링의 탈출 능력이 감소한 거죠. 물론 스프링 후 공중기와 공중회피를 할 수 있는 건 여전해서 아직 쓸만한 탈출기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공중회피로 상대 공격을 재빨리 피할 수 있게 되어서 소닉의 약점 중 하나인 착지가 보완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소닉이 받은 중요한 nerf는 이게 답니다. 대난투 사 소닉은 스핀 대시 없으면 시체라서 사람들은 이것만 가지고도 소닉이 죽었다, 소닉 약해 확정 이러면서 소닉을 굉장히 저평가하는데요. 사실 얼티밋 소닉은 스핀 대시 없이도 잘 싸울 수 있도록 여러가지 buff를 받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homing attack. 얼티밋 소닉의 homing attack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기술입니다. 너무 좋아서 발매 전에 nerf 먹을 것 같아 보일 정도인데요. 이번 작의 homing attack은 굉장히 유연합니다. 대난투 사 homing attack은 이십이 프레임 또는 삼십사 프레임에 발동 가능한데요. 얼티밋 homing attack은 십팔 프레임에서 팔십 프레임 중 아무 때나 발사 가능합니다. 사람 반응 속도가 평균 십오 프레임이고 여기서 컨트롤 lag과 디스플레이 lag이 추가되는 걸 감안했을 때 얼티밋 homing attack은 반응 불가 기술입니다. 물론 돌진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십팔 프레임 만에 공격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난투 사의 이십이 프레임 homing attack도 반응 못하는 사람이 많았던 걸 생각해보면 이번 homing attack은 정말 말도 안되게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눈에 띄게 buff받은 기술은 소닉의 공중기입니다. 소닉의 모든 공중기의 착지 delay가 감소했습니다. 물론 이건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소닉은 원래 착지 delay가 굉장히 심했던 캐릭터라 buff가 많이 체감되는 편입니다. 일단 중립 공중기의 착지 delay가 십 프레임이 되었습니다. 이제 shield에 안전해졌죠. 중립 공중기가 reach가 짧은 기술이라 이걸 견제기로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소닉의 착지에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뒤 공중기 역시 착지 delay가 십팔 프레임으로 감소하고 knockback도 증가했습니다. 더더욱 안정적으로 kill이 가능해진 거죠. 물론 십팔 프레임은 결코 짧은 편이 아니라 이걸로 견제는 여전히 못합니다만 그래도 꽤나 안정적으로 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공중기 역시 착지 delay가 줄고 knockback이 강화되었습니다. 복귀방해 능력이 강화되었고요. 아래 공중기도 착지 delay가 꽤나 줄긴 했는데 여전히 착지하면서 쓸만한 기술은 아니에요. auto cancel을 노려야 합니다. 위공중기는 원래부터 auto cancel이 쉬워서 줄어든 착지 delay가 전혀 체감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knockback 각도의 변경으로 두 히트를 맞추기 어려워졌죠. 유일하게 nerf를 받은 공중기입니다. 발매 전에 패치가 되면 좋겠네요.
지상기로 넘어가보죠. 소닉이 지상기에 크게 의존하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잽은 reach가 약간 감소했습니다. 위 공격은 약간 빨라졌고 앞 공격은 눈에 띄는 변경점이 없습니다. 아래 공격은 각도가 바뀌어서 아래 공격 후 공중에 뜬 상대를 공중기로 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시 캔슬과 조합하면 달리다가 아래 공격 후 공중기로 콤보를 이을 수 있겠네요. 대시 공격은 hitbox와 넉백이 바뀌었습니다. 여전히 콤보는 불가능하지만 상대를 좋지 않은 위치에 몰 수 있습니다. 소닉의 스매시는 적절히 버프되었습니다. 위 스매시는 넉백이 크게 증가했고 앞 스매시는 넉백이 꽤나 증가했습니다. 아래 스매시는 앞 히트의 넉백이 늘고... 아... 다음은 잡기입니다. 기본 잡기와 대시 잡기의 reach와 delay가 너프되었습니다. 거의 모든 캐릭터의 잡기가 너프된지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위 던지기는 넉백이 감소했습니다. 더 이상 이 기술로 킬을 낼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콤보 능력은 건재합니다. 앞 던지기는 드디어 상대를 앞으로 날립니다. 근데 이거 너프예요. 킬을 못 내서. 뒤 던지기는 큰 변경점이 없습니다. 아래 던지기는 데미지가 버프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소닉의 던지기 킬 능력이 너프된 느낌이네요. 그렇다고 위 던지기의 콤보 능력이 좋아진 것 같지도 않지만요. 자, 정리해보면 얼티밋 소닉의 변경점은 강화된 기동성, 크게 너프된 스핀 대시, 크게 버프된 homing attack, 착지가 개선된 공중기, 좀 더 쓸모있는 지상기, 킬 능력이 너프된 잡기 정도로 정리되겠습니다. 일단 스핀 대시의 너프로 소닉의 최대 장점이 죽었는데요. 동시에 착지 delay와 공중 회피 덕분에 소닉의 최대 약점인 착지가 개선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조금 더 밸런스가 잡힌 캐릭터가 되었네요. 지금 당장 제가 얼티밋 소닉을 플레이한다면 플레이 스타일이 꽤 바뀔 것 같습니다. 중립 상태는 스핀 대시가 아닌 대시 캔슬로 상대의 페이스를 빼앗는다. 페이스를 잃은 상대를 대시 공격, 아래 공격, 잡기로 띄운다. 불리한 위치에 있는 상대를 공중기, 스핀 대시, 그리고 기동성으로 열심히 팬다. 복귀하는 상대에게는 공중기를 낙하하면서 일 회, 이 단 점프 후 이 회 공격해서 스톡을 딴다. 또는 절벽에서 앞 스매시를 노린다. 만약 소닉이 불리한 위치에 있다면 homing attack, spin dash, 스프링, 공중회피를 사용해 스테이지 중앙을 빼앗는다 정도로 플레이하면 되겠네요. 일단 대난투 사의 스핀 캔슬 스타일보다는 좀 더 빠른 조작과 섬세함이 필요한 스타일 같습니다. 소닉은 공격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제게는 꽤나 마음에 드는 변경점입니다. 얼티밋 소닉의 성능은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소닉의 기동성, 공격력, 복귀력은 최상입니다만 이번 작에서는 쉴드가 너프되어서 소닉이 기동성만으로 견제를 뚫을 수 없을 만큼 공격 범위가 뛰어난 캐릭터를 상대로는 좀 약할 것 같습니다. 퍼펙트 쉴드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발사체 캐릭터와 검캐한테 약하고 근접 격투가와 잡기 캐릭터에게 강할 것 같네요. 만약 게임이 중립 상태에서의 견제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로우에서 mid tier 정도, 게임이 압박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하이 티어 정도, 게임이 복귀방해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top tier일 거라고 예상해봅니다.
저는 이번으로 대난투의 세 번째로 참전하는 소닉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대난투 사를 생각하면 스핀 대시 없이 어떻게 싸울까 하는 걱정도 들지만 대난투 X를 생각하면 바라티어만 아니면 쓸만하겠지라는 생각도 듭니다. 밸런스 붕괴로 망한 대난투 X나 대난투 사와는 달리 이번 대난투 얼티밋은 밸런스를 잘 맞춰서 오래오래 잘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